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이번 영상은 어, 최근에 좀 현물 단타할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 코인에 한번 좀 집중해서 단타를 쳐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볼까 합니다. 자, 일단 지난 화요일에 선물 올킬했고요. 네, 그리고 수요일 역시도 선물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현물 같은 경우에 지난 이십사 일에 아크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을 챙겼고요. 자, 저랑 이렇게, 어, 현물, 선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회비는 월 오만 원입니다. 자, 일단 이 코인이 바로 아더라는 코인입니다. 최근에 보시면 거래대금이 계속 붙으면서 윗꼬리가 달렸었죠. 즉, 단타성으로 먹고 빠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보세요. 요때를 기점으로 한번 쭉 주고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으로, 어, 밀어붙이면서 올렸는데 결국 윗꼬리 달고 떨어졌죠. 이십이 선에서 저항을 받고, 그리고 그 다음에도 떨어지나 싶었는데 또 바로 들어 올렸다가 이렇게 윗꼬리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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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금을 계속 붙였죠. 그러면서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으면서 동시에 단기 평선을 지지하고, 그리고 지금 이십이 선 위에까지 올라왔죠. 자, 이렇게 되면은 저항선이었던 이십이 선을 뚫고 올라오면서 마감이 된다. 게다가 단타성으로 거래대금이 계속 붙었던 것들이 계속 이어진다. 보통 이렇게 거래대금 붙으면서 계속 올라오는 것들이 한번 시장보다도 더 강하면서 시세가 더 강하게 분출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더코인 제가 봤을 때 백 원 밑에서 뭐 한 구십 원 정도 이렇게, 어, 손절 라인 잡고 백 원 밑으로 매수가를 잡는 거예요. 근데 분할 매수로 해갖고 한 평단가를 구십 중반대 요 정도로 마치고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손절 라인 잡으시고 한번 들어가 보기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히 예상하자면 한 백칠 원, 백십 원 요 자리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번 단타를 치실 분들, 네, 요 자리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켜봤고요. 물론 뭐 바이낸스 수사도 들어갔고 비트코인 흐름도 만 칠천 달러대에서 계속된 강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 흐름이 좀 불안하긴 하지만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예요. 거래대금이 붙어주면서 비트코인, 비트코인보다 강한 모습이 계속 이어짐과 동시에 저항대, 어, 터치를 계속하다가 드디어 뚫고 올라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단기 평선마저 지지하면서 계속 저점을 높여왔죠. 그래서 저는 요런 코인들 한번 잘 볼 필요가 있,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 아더, <clears throat> 아더라는 코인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